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피기를 할 거예요. 아, 화면 왜 이래? 렉이 걸렸어. 오, 렉이 걸렸다. 렉이 걸렸다. 근데 여기 보면 여기 종이 있어요. 아, 피기다. 무셔 무셔 피기 무셔 무셔 무셔. 어, 걸렸어. 아! 출발 출발. 코인 먹고 먹고 안 먹었다. 너무 아프기모. <laughs> 어, 이거 왜 이렇게 렉이 걸렸어?
엘리베이터도 박진영 거지?
응?
엘리베이터도 박진영 거지?
에스컬레이터가 박진영 거지.
엘리베이터 안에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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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잠시만 좀. 아, 피기 피기 온다 온다 피기 온다 오. 피기 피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돼. 어떡해? 어떡해? <laughs> 지라는 거야. 여기 있다. 넣고 넣었습니다. 아, 한 개 더. 오케이. 아! <laughs> 굉장히 잘하시는데. 이건 괜찮지? 다시 시작하면 보세요. 깜짝 놀랐네. 비가 쫓아오고. 한 명 남았구나. 예. 바로 잡힐 것 같아. 잡히기 잘한다. 대박이네. 오, 잡힌다, 잡힌다, 잡힌다. 오, 떼지, 떼지. 오, 왜 나밖에 없어? 오, 많이 들어온다. 더 들어와. 더 안 돼.
들어와, 더 들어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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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드드드드드, 엄마야. 드드드드드드드드르르르. 어이, 루루루루루루루, 와와와와. 아, 3명밖에 없어, 왜? 어. 오호, 4명. 이제 안 오겠지. 아마도. 뭐 할까요? 뭐 할까요? 네? 도망가자! 오, 남자 한 명 더 있어. 나도 술래야. 내가 바로 술래다. 이거는 제가 임시 당시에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좀 많이 나오는 겁니다. 이겠죠, 여러분들? 이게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여서 이게 제가 산 겁니다. 짜잔! 오, 뭐야. 짜잔! 히히. 멋있죠? 짠! 이렇게 섰습니다. 이게 피기 12탄인가 거기서 나오는 이죠! 검! 푸슉푸슉. 근데 팔이 한쪽 팔이 안 보이는데요, 검해요. 검한데? 색깔이? 색깔이 검해. 나가자. 나랑 같이 나가서 잡자. 나도 피기를 잘하죠. 피기는 뭐다? 막는 것이 최고다.
근데 정말 얼마씩 샀다고 내가 나한테 5만 원씩 샀다고 그랬는데 설마 5만 원씩 사진 않겠지?
오이. 어허! 됐어. 이선 자료를 설치하고. 아, 나
그냥 어머니한테 어? 전화를 드려. 어?
졌으란 말이야.
그래서 유교로 어머니 주소를 나한테 줘.
예스. 아, 왜 안 풀리냐고.
어? 그러면 유교로 찍을게.
너무 많아, 이거.
거기서 삼계탕이 배달이 되는 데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됐다. 내가 복수한다.
내가 결제하고 배달해드리면 되잖아.
너 일로와.
집에서 먹으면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그럼 초보만 먹겠지.
아, 초보나 저기 할 수도 있지.
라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
뭐 사장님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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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래서 어머니 못 먹었다고 했잖아.
아, 뭐야.
그래가지고 요번에 집에서 끓여 먹어야 되더라.
아, 아씨.
소고기 언제 돼?
저놈은 나중에 사람인데 살인마로 죽여야겠다, 쟤는.
아니, 나 지금 밖에 나가서 먹고 있던 상황이 아닌가 봐.
아, 근데 배달시키는 것도 그럼 좀 그런데?
오케이.
배달 괜찮나?
빨리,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배달은 좀 낫지 않나? 더 낫지 않나?
도련님한테 물어봐, 그냥.
빨리, 빨리, 빨리!
동서가 또 싫었어.
왜 이렇게 느려? 아씨. 쟤는 나중에 살인마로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지, 지금?
아, 나가버리고 싶다.
나오고
아니, 계속 나오는 건 인천도 오늘 18번째 생겼다.
다른 게임 할까요, 여러분들? 나가버리고 싶다.
계속 나온다고 하더라고.
나가버리고 싶다고. 오, 됐다. 널 잡아야겠다. 어? 이렇게 총을 안 들고 있는 애들을 잡아야지만. 이제 너를 잡아야겠지? 들어가신다. 짠! 내가 못 올라올 줄 알았니? 이렇게 내가 바보처럼 보이니. 계단이 있어서 그래. 계단이, 계단이, 계단이. 그래, 널 죽이겠다. 너가 계속 약 올려서 그래. 어머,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네, 어머, 총알은 있고 그러니? 야, 이렇게 짬뿌짬뿌 해줘야지 될 것 같아. 그래. 어차피 소용없어. 총알은 있어서 말하니. 허허, 총알은 있어? 그래, 총알도 없겠다, 야. 그치, 애들도 총 같은 이라고. 나한테 손 안 잡히면 1단계는 덫이야. 알겠냐? 너 계속 설치 좀. 여기다가 덫 하나 설치. 덫 하나 설치. <coughs> 꺼버리고. 영어잖아. 나 영어 모른단 말이야. 빨리 와. 그러면 반대로 죽어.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올래, 말래, 안 올래, 말래. 오, 거기. 그래, 너가 그렇게 했으니 더 설치해줄게. 야. 어디를 가? <clears throat> 네. 어디 갔지? 가 생각이 나네. 다시 형이 됐어. 헤헤. 어머. 어허. 내가 맞겠다. I am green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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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오케이. 입구 컷. 입구 컷 됐고요. 오. 입구 컷. 입구 컷 당했고요. 랄랄랄랄라. 랄랄라. 아, 왜 이렇게 채팅써? 거기 하시지, 팔. 너 각오해라. 살인마! 살인마! 살인마 해요! 너 각오해라, 너. 얘들아, 살인마 눌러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 진짜 행운이다. 대박. 살인마 바로 걸렸어. <laughs> 피기를 잘 펴야 돼. 잘 펴는 거 아시죠? 나 피기 잘 펴는 거 보셨죠? 자, 그러면은 얘기하겠습니다. 빨리 얘들아 움직여라. 내가 살인마다. 잠깐만. 아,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어우, 씨. 저 감자 아저씨. 목 이상해졌어. 아저씨. 살인마요. 감자 아저씨도 왔죠. 감자 아저씨가 그렇게 총을 쏴는 이유는 저를 잡기 위해서였죠. 나 살인마야, 얘들아. 나 살인마라고. 살인마라고 내가 그래야지. 얘들아 죽일 거 아니야. 그래, 너를 몰라. 너를 모를게. 괜찮아. 난 너를 모를 거야. <laughs> 난 너를 모를게. 잘 모를게. 칼 있어야 되는데 왜 칼 안 나오냐? 아씨, 어떡하냐. 넌 평범한 사람이구나. 그래, 평범한 사람이니까 죽여줄게. Hi, bye. 으아, 으아, 날뛰고 시작했어.
두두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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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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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You are making you are, you are making you are, you are, you are. 아! 오, 살인마 죽였어요. 밖에 못 죽였어요. 망했어. 망했어. 오늘은 피기를 몇 판 할 거냐면 10판을 하지 말고 그냥 7판 할게요. 지금 몇 판 했지? 8, 슈퍼맨, 피에로, 슈퍼 맞나? 피에로, 슈퍼 맞죠? 슈퍼 3개, 4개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저는 이거 하우스 신작입니다. 학교? 그래? 학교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도와주면 이건데 그래도 저 혼자 하면 좋잖아요. 외롭고. 와. 지금 친구들은 거의 자고 있을 것 같아서 못합니다. 같이 해야지. 이번에는 제 친구 말고 제 친구가 있는데 세림이라고 있어요. 근데 그때는 기억 못합니다. 아이폰이어서 게임폰이거든요. 아씨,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왜 누워있죠? 일어나야 돼. 학교야. 아니면 선생님한테 혼나. 2층으로 올라가? 다 2층으로 올라갔네, 근데? 야, 뭐해? 피기 여기서 일어날걸? 아마도? 2층에서 일어났나? 1층에서 일어나거나. 아, 그래? 그러니까? 가지, 얘들아. 너네들이 가면 같이 따라갈 거야. 어디 문이 열렸네? 나 왔다 갔다 하는 진실? 야, 빨리 움직여. 움직여. 오, 오, 얘 올라왔다. 얘 올라왔다. 얘 피기 데리고 갔을 것 같아. 피기 데리고 갔니? 아니, 하면은 맞을 거야. 피기!
피기 데려왔죠? 아, 피기 왔어? 피기 왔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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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기 얘들아, 도망쳐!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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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빨리, 빨리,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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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바이. 오케이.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하이. 안녕. 가지 말자, 저쪽으로. 길이 안 좋아, 길이. 나 이쪽으로 갈게. Hi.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지구만 플러스. 이게 지구만 플러스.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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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만 더 가면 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완벽해. 난 여기서 숨어있어도 된다는 생각하거든. 다 죽었어? 다 죽었나? 왜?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 볼까요? 누가 오나? 애들이 나를 찾고 있는 건지 피기가 나를 못 찾는 건지 모르겠어. 아, 어쩌란 거야, 이거 화면. 야, 멀리 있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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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난 아무도 못 잡아. Hi, 친구, hi. 어떻게 만났어? 나 여기 숨어있거든. 다른 데로 가줄래, 좀? 잠깐만. 대박. 이거. 그래, 고마워. 이렇게 해서. 나 떨어질 뻔했어. 방금 나 죽을 뻔했어. 잠깐만. 이거 무서운데? 나 방금 했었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했나? 아닌데? 아씨, 이러면 안 돼. 방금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편집할 때 보여줬을 거예요, 제가. 저희 친구 한 명 돌아다니고, 애한테 안 쫓기고, 아, 애들이 그냥 피한테 쫓기고 있는 거구나. 내가 도와줄 수가 없어. 얘는? 나 여기 또 오면 힘들거든. 아하하. 여러분들 이거 가끔씩 여기 할 때 되거든요? 이게 요렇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빨리 피기야 와서 봐라. 약 올리는 걸 봐라. 피기 여기 있나? 여기 친구가 또 왔어요. Hi. 괴물이다! 뭐야? 나 방금 이렇게 숨었었는데? 아, 그래.